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마이크 끄고 확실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면 바로 꺼?
딩맨 헌터가 딩맨이 어? 저게 차, 경찰 맞네 맞네. 오케이. 아, 나 무서워. 나 제발 하지마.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오케이.
아, 잘 잤다.
시작 선출하자 일단.
한 명 물었네.
아무도 안 죽은. 아, 늑대가 한 명 늘어났다.
이렇게 되면은 어, 한 명이 오염이 됐어요.
아, 저 저 시민입니다.
그래요?
피오님이랑 저랑 성태님이랑 또 누구 시민이에요?
아까 소풍이도 시민이랬어.
나도 시민이야. 나도 시민.
나도 시민이야.
저도 시민.
시민이 왜 이렇게 많어?
바로바로 안 나온 사람들은 뭔가 캥기는 게 있나
뭐
아,
보지. 뭐.
근데 이거 그냥 시민이면 시민이고 직업이면 직업 공개해야 돼.
복제자.
나 선견자야.
그러니까 나.
음.
아니 아니
아니
안돼 안돼.
그거 미리 밝혀버리면은
저거 옥자 상견자라는데 똑같이 상견자이신 분.
저요.
어?
이거는 소우릎이 범인입니다. 왜냐면은 선견자가 확실하기 때문에. 옥자 씨가 저를 봤는데 제가 뭔 직업인지 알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혐석님이.
아니 근데 아니 내가 봐요. 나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선견자라고
말 좀 합시다. 말 좀.
명백히 이건 거짓말.
말 좀 하자고 말 좀.
가벼운 목숨이야.
가라.
이거
미안해.
어,
뭐야?
아예 의외인 사람을 죽이는 거 맞아.
어? 아, 아, 독재자 죽었고요.
독재자요?
어?
어 뭐야? 아!
아, 안 돼.
이거 큰일 났다.
아...
아니 이거 어떻게 성현자가 죽으면 어떡해.
이거 왜 두 명 죽은 거예요?
이게 둘이
커플이라서.
큐피드.
커플이어서.
그러면 큐피드를 밝히죠?
와, 그러면은
큐피드 접니다. 제가 둘이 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시민 둘 남았어. 시민 둘 남았어.
저 일반 시민.
일반 시민 비캐드님.
저도 시민이에요.
그리고 피오 시민.
저도 시민이에요.
저도 시민, 나 시민, 나 시민.
잠깐만, 잠깐만.
누구야?
시민 판인 사람들이 지금 제대로 까야 돼요. 지금 이 자리에서 검은 늑대 한 명이랑 처음부터 시작인 늑대를 일단 컷하고.
맞아, 그래.
이제 감염된 추리를 해야 돼요.
감염된 늑대
여기서.
어.
가드가 누구예요?
까야 돼.
미라지야?
미라지님이 가드라고?
그럼 너랑 나랑
국민이가 가드.
지금 뭐야? 아니 소풍이도 가드라고 그러고 민정이도 가드라고
아니 소풍이도 가드래.
저, 저 제가 가드예요.
아.
그냥?
왜죠?
뭐 한 거 있어요?
뭐 했어요?
처음에는 자유라고.
아 근데 소풍님 게임 시작할 때 시민이라고 뻥쳤잖아요.
그러게. 그리고 진짜 가드면은 죽어.
일단...
왠 줄 알아? 무능력하면 죽어야 돼. 너가 만약에 진짜 가드면 걔는 죽어. 너는 무능력해. 죽어. 컷.
잘가 늑대 인간.
어? 이러면은 어 이러면은 범인은 뭐 정해져 있네.
거의 뭐 끝이 났다. 지금 일단 나는 헌터거든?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 오빠 나 시민.
어.
일단 민정이는 다르죠?
어, 민정이 죽이자.
어, 민정이를 일단 달아요.
아, 민정이를. 잠깐만, 근데 잠깐만 기다려봐.
민정이 다른 거는 확정.
이게 이게 시스템이 늑머 둘이 늑대 하나를 물잖아. 그러면 늑대가 지금 다 살아있다는 거야. 근데 누군데 그러면은 너네 중에서도 거짓말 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제 생각에는 룩삼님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그냥 왜냐하면이기 때문입니다.
자, 춘향님도 늑대입니다.
피유야.
네? 네?
피유야.
왜요?
여러분, 룩삼님 뽑으세요.
됐어.
뭘 줬대, 룩삼? 피유야.
아니,
피유야.
피유야.
왜?
괜찮아. 나, 나 오빠, 오빠 사냥꾼이에요. 오빠가 늑대 사냥할 수 있어요. 걱정 마, 피유야. 우리 이겼어. 할 수 있어. 피유야, 진효가 맞아.
피유야, 나 좀 살려.
아니, 여기서 피유야. 그렇지. 네.
어, 동표가 나오면은 시장이 어. 누구 죽일지 고를 수 있어요.
시장은 지금 누구죠?
시장은 이춘향이죠. 근데 저는 제가 시장으로 봤을 때 룩삼님 늑대였습니다.
죽어야지. 어, 늑대는 죽어야지. 피유야, 아직 안 끝났어. 킹빠가 킹빠가 사냥꾼이야. 내가 늑대 잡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마이크 끄면 안 된다. 어, 그거 마이크 끌게, 피유야.
어, 어,
어, 오케이. 아직 괜찮아. 겁먹지 마. 희망 주자. 희망 주자. 피유야.
내가 미안해. 어?
희망 있다고 했지?
희망 있다 했지? 절 믿어요, 푸님!
야, 뭐해! 그 손 내려놔! 아직 나에게는 사냥총이 남아있어, 피유야!
아직 기회 있어.
무슨 기회가 있는데? 오빠 사냥꾼인데 감염됐지?
오빠 감염됐어도 총으로 쏠 수 있어. 걱정 마. 나 아직 인간의 양심 남아있어, 피유야. 아, 아직 half, half human, half human.
자살해, 자살해 그럼.
잠깐만, 늑대 피가 좀 더 들어왔어. 미안해. 나 이제 울프야. 아, 먹혔어.
미안해.
아우.
늑대 진짜 짓궂다. 누가 늑대냐 진짜로. 자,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이제 다 깨달았지? 다 깨달았지?
통을 까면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선견자를 빼고 한번 소녀라는 친구를 넣어볼게요.
자, 아.
어, 이 친구는 밤마다 약간 실눈같이 떠서 늑대가 보이거든요.
네.
오? 헐.
음.
근데 아마 얘가 고개를 돌리는 게 늑대한테 보일 거예요.
음.
밤 되면은 시민들이 전부 다 고개를 흔들어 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Go.
나 먹으니까.
기대된다. 직업이 많아서 기대된다.
기대돼, 기대돼.
잠깐만 현성님 뭐가 돼요?
뭔데 말해?
됐다 뭐예요?
됐다 됐다.
천사신가?
어.
뭐가 됐어? 뭐가 됐어? 얘기해봐. 일단 뭐가 됐어?
천사씨네.
아, 에어컨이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에어컨 딱 누르다 보니까
잠깐만. 동숙이 형 왜
어,
아, 또 나야? 또 나야?
형, 아 형.
나 그냥 무고한 생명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세요. 응? 나 무고한
납득할 만한 그 저기를 해줘야지 형이.
아니 그건 못 말해요. 나 근데 무고한 생명은 아니라는 거, 나를 지목해야 된다는 거 뽑아주세요.
왜, 왜,
믿어주세요. 힘 좀 실어주세요.
왜 왜 왜 왜 이 형이 돼?
김진효 말꼬리 잡네.
아니 아니.
아 왜? 아니 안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소녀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 큐피트.
춘향님 큐피트였는데?
큐피트였어?
잠깐 민정이 손에 든 거 뭐야 그거?
어? 뭐야 그거?
아 뭐야?
어 뭐야?
총 내려 이 자식아!
뭐해? 정민아! 정민아!
민정아!
하지마!
아니 나가!
뭐야?
이런 이런 씨발!
소녀인 척했네.
뭐야? 왜 죽어? 아 연, 연인이구나. 연인이었구나.
뭐야? 나이스! 나이스! 맞아 맞아.
이거 현석이가 너무 실수했어.
아니 나 소녀 맞았는데 근데 고개 좀 잘 이게 자 고개를 어떻게 흔들어줘야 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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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빨리 하면 안 돼.
이래. 막 이래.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내 얼굴 봐봐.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뭐야. 아니 그래서 혐석 씨랑 눈 마주쳐서 혐석 씨가 나 물었어. 소녀인 줄 알고. 아니
이케들이 대놓고 이상하게 흔들고 옥자 안 흔들고 동숙한님 이거 이상하게 흔들고 딱 고개 이상하게 흔드는 사람이 있어. 동수칸. 춘향님은 내가 봤을 때 좀 잘해가지고 이거 약간 서서히 움직이고 딱 그거 보는 거 있다. 이거 이거 능력 쓰세요. 능력 쓰세요. 능력 써 능력 써 능력 써 능력 써. 이거 딱 서서히 훑는 게 이거 티가 난다.
아니
아 그래서 큐피트 걸리고 바로 죽었어.
어? 바로 굴렸어. 나 이게 도리도리 하면 안 돼. 천천히 해줘야 돼 이렇게.
나는 그냥 세트로다가 죽어버렸어.
어, 천천히 해주자 시민들.
너 설마 아니지?
나 사랑에 빠져버렸어.
너 그러면 안 돼. 너 시작이라는 애가 너 그러면 안 돼.
자기야.
시작인데 늑대랑 사랑에 빠져버렸어.
우리 자기.
생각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